자, 시식이 여러분들 안녕하죠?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이 오십 층 피규 안녕. 이 오십 층 도서관과 백 층 전기실을 일 분 안에 깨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죠. 똥개 안녕. 아니 이거 일 분이 아니야. 진짜 몇 초 안에 클리어하는 방법 보여드리도록 하겠죠. 이 방법은 뭐 모, 모드에서도 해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일반 도어즈에서도 해도 되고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죠. 자, 이렇게 책이 하나 있다. 그러면은 우리 전에 보여준 것처럼 수레버그 전에 보여, 보여드렸죠? 거기에서 똑같이 아이템 복사 버그를 이 책에다가 쓰는 거야. 이 책에다가 쓰면은 어떻게 되는지 아시는지요? 짠! 여덟 개 전부 다 획득한 거를 볼 수가 있죠? 아니 분명히 하나밖에 없었는데 아이템 복사 버그를 저 책에다가 하면은 이렇게 전부 다 복사가 되지요? 이러면은 진짜 지금 몇 초 안에, 몇 초 안에 저거 끝난 거지? 그냥 바로 끝났지요? <laughs> 아니, 아니 똥개도 당황해서 가만히 있네. 이거 진짜 말이 안 된다. 그냥 이러고 그냥 조용조용 도서관을 나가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은 호텔 헬이든 아니면 어떤, 어떤 뭐 수, 수정자를 쓰든 어떤 모드든 어떤 챌린지든 그냥 이렇게 일 분 안에 몇 초 안에 그냥 탈출할 수가 있는 아주 어마무시한 버그지요. 그렇다면 과연 제프 안녕. 그럼 백 층, 이 전기실 백 층에서는 이 버그가 통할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죠. 자, 지금 백 층에 왔는데 이 백 층에서 나도 아직 안 써봤거든? 근데 만약에 레버 내리기 전에 여기 근처에 하나 뜰 때도 있단 말이야? 여기, 여기 뒤쪽에는 없고, 뒤쪽에는 없고, 여기서 퓨즈나 이런 거, 아, 여기 없는 것 같죠? 그럼 좀 이따가 미리 한번 파악해 놓자. 어, 저기 있던 것 같은데? 저기 있나? 깜빡! 빛, 빛내줘. 빛내줘? 어, 저기 있죠? 저기 있죠? 확실한 거지? 저기 살짝 스-, 어, 어, 있다, 있다. 확실하게 있거든? 저거를 이제 아이템 복사 버그를 써가지고 바로 저거 복사해서 열 개, 열 개 만들도록 하겠죠. 이제 이 자명종은 필요가 없어! 너 저리 가! 일단 자명종은 필요가 없고. 똥개 안녕. 그 내가 어제 열, 내가 어제 올린 영상 보면은 여기에 똥개 가둔단 말이야? 뭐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죠. 이렇게 똥개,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버그가 걸리거든? 여기서 그냥 하루 종일 뺑뺑뺑뺑 돈단 말이지. 이거는 쓰실 분들은 만약에 자신이 lockpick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똥개 가두기 버그, 이 백 층 버그를 쓰시면 되죠. 근데 어제 영상 보면은 저렇게 똥개가 돌다가 아니 뒤, 뒤에 문 있잖아. 거길로 나갔어.
그래서 안 보였는데 이거 계속 계속 저렇게 삥삥삥삥 도는 건가? 아니면은 뒤로 막 가나? 약간 애가 좀, 좀 약간 이상해졌죠? 어쨌든 저기에 가둘 수가 있는데 우리는 여기서 이 아이템 복사 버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죠. 이거는 근데 꼭 컴퓨터만 할 수 있어. 이거는 컴퓨터로만 할 수 있어서 만약에 핸드폰으로 하시는 분들은 어 이게 뭐야! 방금 봤는지요? 아니 방금 한 열여덟 개 먹었는데? 아니 방금 한 열여덟 개 됐어. 방금 봤지? 신기하죠? 신기하죠? 똥개는 저기서 그냥 계속 돌고 있죠. 똥개는, 똥개는 계속 돌고 있죠. 똑똑똑똑. 만약에 lockpick 있으신 분들은 시, 시작하자마자 이 똥개 가두기 버그 쓰셔도 되고, lockpick 없는 분들은 그냥 똥개 가두지 않고 lockpick 아니 저거 복사 버그, 퓨즈 복사 버그로 해서 하면 되죠. 근데 여기서 약간 궁금한 거, 여기서 한 개 더 먹으면은 오 뭐야, 늘어난다 늘어난다 조금 더 늘어난다. 지금 한 열아홉 개 정도 먹은 것 같죠? 저게 그냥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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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나가네. 일단 똥개 안녕. 똥개 반갑죠? 여기서는 절대 일어나면 안 돼. 가만히 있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것도 진짜 몇 초 걸렸지? 열 개 모으기까지 진짜 엄청나게 별로 안 걸렸죠? 이러면 그냥 바로 클리어. 오랜만에 이거 이거 한 번에, 이것도 일 분 안에 하잖아? 이것도 그냥 한 번도 틀리지 않고 하면은 배지를 얻을 수 있는데, 도전과제를 달성할 수 있는데, 두두두두 땅 두두두 땅 두두두 땅. 첫 번째는 너무 쉽죠. 뭐 두 번째도 너무 쉽고, 하여튼 이 버그, 이 아이템 복사 버그를 퓨즈를 사용하면은 뭐 백 개든 어? 아니 뭐 열 개 이상, 뭐 이십 개, 삼십 개, 사십 개도 얻을 수가 있을, 있는 것 같으니까 lockpick 있으신 분들은 시작하자마자 왼쪽 문 열고 거기서 숨었다가 나중에 이제 퓨즈 발견해서 복사 버그 쓰시, 쓰시면 되고, lockpick 없는 분들은 이제 잠시 상자에 숨었다가 똥개가 멀리 갔을 때 그때 아이템 복사 버그 쓰면 되죠. 자, 똥개야. 아니 똥개 그냥 계속 버그 걸려 있는데? 똥개 괜찮은지요? 아 이거 설마 똥개 여기 내가 아, 안에 들어가서 아, 안에 들어가서 서서 이동해도 괜찮으려나? 나한테 안 오는 거 아니야 이거? 똥개 안녕. 흥, 오잖아. 나 이제 클리어인데 너무 아깝죠? 까비. 자, 어쨌든 이 아이템 복사 버그를 이용해서 오십 층과 백 층을 일 분 안에, 몇 초 안에 클리어했는데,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죠. 그럼 안녕.